주상 천하 하루하루 충실하게 보내시자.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의 시간들은 너무나도 소중한 거 제가 어떤 주둥이를 안 털어도 다들 아실 겁니다, 형들아. 어, 그렇게 해서 파이팅 하시고요. 와, 외국인 기관 애들이 너무 우리 스타일대로 이렇게 순매수세를 보여줬네. 어, 주가에 있어서 지금도 무서웠어. 금요일날 하락해갖고 굉장히 무서웠죠, 보면. 어, 하락에 대한 부분. 어, 오랜만에 하락을 보니까 어, 정말 웬일이야? 뭐 이런 어떤 생각이 드는, 음, 그런 어떤 부분이 있었죠. 이 하락에 대한 부분이 똑당하게 좀 되었던 어, 이런 어떤 측면이 있지만 어, 뭐 좋습니다. 다시 반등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와주겠죠, 보면. 음, 자, SK바이오사이언스 저점에서 눌려주다가 얘들아, 저점에서 눌려주는 모습과 저점에서 눌려주는 모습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터지면 슛, 이거 굉장히 큰, 이거 굉장히 급등주 패턴이 굉장히 지금 잘 나오고 있는 우리 어떤 어, 저점에다 어, 이렇게 해서 SK바이오사이언스 하면 워낙에 이 그 백신, 우리 하이자 대자, 우리 하이자 대자 약속하자, 뭐 이렇게 해서 좀 하이자 모더나, 모더나 정도는 우리가 눌러줘야지 보면. 음, 이런 어떤 부분 형들아. 자, 지비피 오백십 퍼센트 느낌 아니까 내년 상반기 상용화 목표로 어, 우리가 응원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힘내야 힘, let's go, 힘내야 힘, let's go 이렇게 해서 좀 더 힘낼 수 있는. 그래서 셀트리온 흡입형 렉키로나주 호주 일상의 계획 승인, 어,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자, 보면 어, 정말 어떤 어, 전율이 오는 어, 그런 시점이 또 다시 어, 어, 좀 저번 주 너무 신났어. 나, 나만 신났나, 현재다? 어, 어, 너무 신났어. 뭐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어, 이렇게 해서 뭐 나만 신난 거 아니지 뭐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어, 지브이 오일공 어, 이렇게 해서 동물 친구들, 아, 주식한서 진짜 저번 주 초반에 신났어. 잔대 한번 너무 좋았죠. 아, 예. 저도 어떻게 이렇게 기분이 좋았네요. 에, 뭐 어디 계세요? 어, 대표자 한가운데 있죠. 아, 놀려와. 아, 예. 그 SK바이오사이언스 좀 더 좀 주가 좋아지면, 예, 음, 한번 음, 갈게요. 음, 뭐 먹고 싶은 거 없어요? 아, 주식하면서 코리아, 코리아 푸드 먹고 싶어. 아, 코리아 푸드 뭐, 뭐, 뭐 어떤 거, 음. 코리아 참치, 동원 참치. 아, 예, 알겠어요. 동원 참치 내가 한번 준비를 해야 되겠다. 자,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지브이피 오일공. 자, 이렇게 해서 뭐 어디 저기 그 뭐냐, 홍보는 아닙니다. <laughs> 피피엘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이 동원그룹도 이게 되게 좋긴 좋은 내용들아. 동원그룹 한번 볼까요? 동원 되게 우량한 회사잖아. 동원, 동원 에프엠비죠? 이게 참치 파는 데가 이, 여기 아닌가? 음, 내가 오해하고 있나? 오, 동원 에프엠비 월봉상 눌러좀. 뭐 가격에 대한 부분 형들아, 코로나가 터지면서 굉장히 조금 이게 하락에 대한 부분. 어, 이거, 이거 에프엠비가 어, 많이 좀 하락했네요. 보면. 음. 동원 에프엠비 예, 살펴보면, 자, 보면 에, 좋습니다. 어, 자, 보면 피비알이 일 점 공칠 정도 되네요. 자, 요런 어떤 상황, 어, 우리가 동원 에프엠비 보려고 하는 건 아니었죠. 어, 동원 에프엠비도 좋은 회사입니다. 자, 보면요, 어, 요렇게 해서 어, 중요한 것은 형들아, SK바이오사이언스 느낌 하니까 어, 지비피 오일공에 대한 임상 삼 상 승인, 국내 개발 중 코로나 백신 임상 삼 상, 이거 뭐, 음, 좋습니다. 전염병 대비 혁신연합 씨피아이의 어떤 지원을 받, 미국의 워싱턴 대학에서 항원 디자인 연구소 공동 개발한 백신 후보 물질, 이런 어떤 레전드의 모습을 보여줄 때 우리, 우리 화이자 뛰어넘자, 화이자 같이 갔을 보약 같은 친구야 하면서 하이자를 뛰어넘을 수 있는, 음, 그런 부분 충분하잖아 보면. 어, 야, 삼상 승인을 받아 주목을 하고 있는 임상 일상에서 안정성과 면역원성을 충분히 보여 임상 삼상 진입 가능성을 보였다라고 어, 식약처에서 이렇게 판단을 하면 어, 이거 굉장히 이거 어, 앞으로 호재가 겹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 높겠는데 보면. 어, 좋습니다. 결국에는 자본주의는 그 꽃이죠. 우리가 어, 그런 어떤 꽃에 살고 있어요. 보면. 음. 물론 현실은 시궁창이지. 보면 우리의 삶이 번뇌로 가득하잖아. 형들아, 커피 한잔해. 음. 거기에서 긍정의 힘을 믿어야 돼, 형들아. 어, 우리 인생 끝까지 살아보자. 어, 그렇게 해서 자, SK바이오사이언스 이 번 임상 삼 상 비교 임상 방식으로 어, 지브이피 오백십 퍼센트가 아직 허, 허가된 백신이 없는 재조합 방식에 대한 부분, 이렇게 해서 대조 백신으로 바이러스 벡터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선정됐다. 그렇게 해서 자, 뭐 국내와 동남아시아, 동유럽 어, 다국가에서 십팔 세 음, 삼천구백구십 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이런 어떤 부분에서 지비피 오일공, 어, 삼천 명 뭐 요렇게 해서 어, 사 주 간격으로 이 회 접종 방식, 어, 요렇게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이거 우리의 SK바이오사이언스는 형들아, 게이츠 형이 빌 게이츠 형 요즘에 뭐 하는지 몰라. 게이츠 형이 이게 참, 예, 참, 이 형 착한 형인데 이거 아랫도리를 조심했어야지 이 형이. 자, 보면 어, 게이츠 형, 야, 갑자기 뭐 어디 <laughs> 자, 국산 코로나 백신 개발 마지막 단계에서 정부가 전폭적인 지원의 속도를 내지 못한다는 지, 지점. 그래서 자, 국제 민간기구가 팔 년 전부터 국산 백신의 가능성으로 발빠르게 지원에 나서면서 물량 우선권까지 따낸 상태이지만 우리 정부는 개발 마지막 단계에서조차 국산 백신 선구매에 뜸을 들이고 있, 있다는 것이다. 뭐 이런 부분 되죠. 음. 자, 보면요. 게이츠형. 어, 자, 인간은 이성을 통해 동물적 본성을 다스릴 수 있어 동물보다 우위에 있다는 평가를 받는다. 하지만 정치, 경제적으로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주요 인사가 끓어오르는 욕구를 <laughs> 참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추락하고, 야, 형들아, 이게 진짜 명예와 재력과 이게 참 보면, 아, 게이츠형 얘기하려는 것 같은데, 음, 아무튼 우리 진짜 아랫도리 조심해야 됩니다, 항상. 음, 그렇게 해서, 음, 자, 보면, 음. 자, 이렇게. <laughs> 형들아, 웃기려고 노력하는 거죠, 형들아. 직업을 인내 있는 사람이 이렇게 돈을 버는, 어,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보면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되는 거, 형들아. 결국에는 습관의 어떤, 예, 습관이 굉장히 중요하죠. 버텨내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해. 오그만 디노가 얘기했던 인간을 성공으로 이끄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풍부한 지식이나 피나는 노력이 아니라 바로 습관이다. 왜냐하면 인간은 습관의 노예이기 때문이다. Oh my god, destiny, welcome to my mind 군, 뭐 이렇게 해서 습관, 노예. 음. 그러니까 주식의 어떤 습관을 잘 길러야 되겠죠. 자, 보면 현들아, 월봉에 대한 부분 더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러니까 메이저 애들이 이때가 야야 개미들 판다야. 근데 우리 이거 버텨내자고 하잖아. 현들아, 우리 버텨내자. 우리 SK바이오사이언스 좋은 기업이야. 우리 버텨내자. 진짜 잘 버텨내자. 우리가 이제 고층에서 힘들고 있지만 구조된 놈 돌아오니까. 그런데 어떻게 거의 막 어, 다 포기하고 있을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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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포기하고 있다. 힘들어. 근데 갑자기 현관에서 깡깡깡 안에 계신가요? SK바이오사이언스 구조대 왔나이다. 막 이러고 또 소리가 들어. 아, 왔냐고. 어? 아, 잠깐만, 나 지금 나 지금 머리 감다가 나왔다고. 머리 다 여유 있는 척하면, 아, 그러냐고. 먼저 올라가시라고. 다 불교도 더 나오잖아. 보부 형들아, 지금 이거 SK바이오사이언스 이거 사십만 원 넘어가는 느낌 하니까 모습인 것 같아. 내 내피션인지 몰라도 형들아, 지금 분위기 굉장히 탔어. 지금 어, 아직까지 지금 굉장히 분위기 탔어. 보면 주봉에 대한 부분 눌려주다가 다시 한번 오르스 에는 그런 부분. 야, 이거 지금 서민 좀 벗어나야 되겠는데. 서민 좀 벗어나야 되겠는데.
어, 주말에 씨디기에서 수수료 오백 원 아끼려고 평일까지 인내했던 그 서민의 서러움 좀 벗어나야 되겠는데. 좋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강한 슈팅에 대한 부분이 어, 충분히 나올 수 있겠고, 일봉에 대한 부분 눌려주다가 주가의 슈팅 다시 누른 다음에 재차 어, 급등에 대한 부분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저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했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